자, 안녕하세요, 그림입니다. 오늘은요, 어, 마인, 크리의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이 편을 찍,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 일 편에 다이아를 발견했었죠. 그래서 철을, 철을 구하면 캘 수 있는데, 일단 몇 개인지 확인을 해보죠. 음. 일단은 브금은 못, 들- 일단 브금을 준비하지 않아가지고, 네, 지금 모, 모비즌이 좀 렉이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게임캐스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여기 철을 발견했는데 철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래서 일자으로 파보죠. 또 다이아 나오면, 다이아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또 다이아가 나온다면, 어, 돌게 다 썼다. 헛, 헛, 헛. 철이 나오잖아. 일 편 지금 업로드 해놨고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두워. 철이 없네, 그나저나. 게임캐스트 참 오랜만이군요. 빨리 철을 발견해야 되는데. 음, 철이 어딨나. 어둡다. 석탄을 캐줍시다. 철이 안 나와지는데. 무지 어둡군요. 게임캐스트로 걸리긴 하네. 음. 자, 이 편은 게임 지금 아니다, 잠깐만, 잠시만요. <clears throat> 진행을 해보죠. 철이 안 나오네, 그나저나 진짜. 일적으로 파, 아, 횃불 만들면 되구나. 이런 멍청이. 아, 나, 나, 횃불 만들면 되구나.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 철아 나오렴.
음, 목소리가 끊길 수도 있는데 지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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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치, 유알 토치. 배고픔이 참 빨리 달고 있군요. <clears throat> 아, 목 아프다. 횃불, 토치, 토치, 아, 토치. 근데 진짜 철이 안 나오냐, 근데. 그렇게 철이, 철을 붙잡고 끝냈다고 한다. 뭐 다이아가 나온 것만으로도 좀 대박이니까 생존기를 하기 잘했어. 어, 금이다. 우리 나와봤다 어차피. 조합대. 생존기는 이걸 키고 하죠. 빨리 조합대를 안 가져왔어. 조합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작업대, 작업대. 저 작업대, 작업대, 작업대. 음, 곡괭이 캐죠. 곡괭이요, 곡괭이. <clears throat> 여기 가서 파보도록 하죠. 철아 나오렴. 이렇게 숨어봤자 뭐 하려고. 아무런 치트를 쓰지 않기 위해 지금 블록런처가 아니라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갔습니다. 정식 마인크래프트. 안 보여. 뭐야. 음. 소리 안 나네. 이건 이 편은 아니다. 이 편이랑 삼 편은 아마도 철 찾기만 계속할 것 같은데. 광질을 계속하네.
음. 다이아 곡괭이를 만드는 게 좋겠죠? 아닌가? 뭐 만들지? 일단 갑옷은 다 철로 맞추고, 이게 동굴이 나와야지 철이 많은데 이거 동굴이 없으니까 참네 이거. 어? 다이아도? 와, 쩐다 이거. 그래 이거 클래스 쩐다 이거 진짜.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와, 쩌는데 이거. 이제 이거 크리 이거, 이거 클래스는 뭐 이렇게까지 나왔는데 이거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 이거 진짜 일단 여기 다, 아, 이거 그 이 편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끝.